여객기에 탑승할 경우 대부분의 승객은 기내 화장실을 이용합니다. 화장실을 이용하는 승객들은 이때 보통 잠금 장치를 사용하는데, 그렇지만 이는 사실상 무의미합니다. 화장실을 잠그고 사용해도 외부에서 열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화장실의 점유 상태를 알려주거나 금연구역임을 알려주는 문 밖의 표식 부근에 화장실을 열 수 있는 장치가 마련되어 있어 이를 통해 화장실의 잠금 해제가 가능한 것입니다. 이는 여객기의 이착륙 시 승객들의 화장실 이용 방지와 위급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 설치된 장치입니다. 일반적인 여객기 창문은 바깥창, 중간창, 내부창에 삼중 아크릴 패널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 삼중 아크릴 패널은 각각 사이에 공기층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중 중간창 아래에는 작은 크기의 bleed hole이라 불리는 구멍이 있습니다. 이는 높은 고도의 낮은 기압을 비행해야 하는 여객기의 외부와 이보다 높은 내부의 기압 차이를 극복해 안전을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폭발과 같은 아주 심각한 기압 변동이 발생해도 기압이 구멍으로 빠져나가 바깥창만 깨지도록 설계됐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비행 중인 여객기 외부와 내부에는 칠십 도에 가까운 온도차가 존재하는데, bleed hole은 이때 발생할 수 있는 습기를 빠져나가게 해 서리를 방지해주는 기능도 갖고 있습니다. 참고로 여객기 창문은 사각일 경우 모서리 부근으로 압력이 쏠릴 수 있어 둥근 형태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기내 기압이 손실된다면 승객 앞으로 산소 마스크가 떨어질 것입니다. 이는 밴드가 부착된 노란 실리콘 컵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승객은 산소 마스크로 원활하게 호흡할 수 있는 적정 농도의 산소를 공급받습니다. 그렇지만 이는 무한정 제공되지 않습니다. 여객기에 따라 다르지만 산소가 공급되는 시간은 보통 십오 분 내외입니다. 이때가 중요한데 여객기는 이 시간 내에 산소 마스크를 벗고 호흡할 수 있는 고도로 진입해야 합니다. 여객기의 특성상 시간상으로는 충분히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제공되는 산소는 평소 기내에 산소 형태로 저장되진 않습니다. 고압산소는 화재와 폭발에 취약하기 때문에 평소에는 화학 혼합물질 형태로 저장되어 있다가 위급시 점화기를 통해 산소를 생산하여 승객에 공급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